안녕하세요. 얼른 들어오세요. 저 이제 막 시작했어요. <laughs> Hello. 안녕하세요. 네, 화면이 껌껌하죠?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을 켠 이유는 바로 내일 한국 시간으로 4월 9일 일요일에 제가 저의 첫 번째 공식 팬클럽이 된 빙고 1기 팬파티를 할 건데요. 드디어 내일 빙고들에게 공개될 저의 공식 응원봉을 이렇게 제가 먼저 소개시켜드리려고 라이브 방송 켰어요. 여러분 처음 보시죠? <laughs> 저에게 공식 응원봉이 생겼습니다. 다 빙고분들 덕분에 제가 이런 것도 만들어보고 여러분들은 내일 보게 되시겠지만 언박싱을 제가 먼저 해봤습니다. <laughs> 어때요, 여러분? 생각보다 크기가 꽤 커요. 제 손이 이런데 거의 요만합니다. 한 손으로 지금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예. 이게 기본. 사실은 자랑하려고 켰지롱. <laughs> 안에 제가 학창시절 때 만들어뒀던 이비 마크가 돌아가요. 그리고 요 안에 귀여운 실리콘 볼들이 참이라고 하나요? 5가지 모양으로 3개씩 15개가 들어가 있지롱. 두 번째 모드는 이렇게 깜빡이죠. 깜빡깜빡. 발광력이 굉장히 세서 SOS를 청할 수 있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골라주신 공식색 핑크색과 그린색, 그리고 노란색도 추가로 넣어놨어요. 이게 중앙 제어도 되는 옵션으로 해서 내일 아마 첫 게시를 할 것 같은데요, 여러분. 여러분이 응원봉 여러 개 사시지 않도록 아예 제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<laughs> 오래오래 함께해요. 여러분들이 더 잘 보였으면 해서 아주 아주 LED 조명을 강하게 해달라고 요청드렸었는데 손전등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밝아요. 내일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. 여러분 기대되시죠? <laughs> 뚜루루루룬 뚜루룬. 이제 여러분들 내일 이 응원봉을 직접 만져보실 수 있길 바라면서 어플을 꼭 깔아주셔야 돼요. PEB 라이트 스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그 앱을 설치하셔야만 저희 팀이 준비한 것들을 함께 누리실 수 있으니 부디 부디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한국은 밤인데요, 여러분. 오늘 잘 주무시고 우리 내일 꼭 볼 수 있길 바래요. 빨리 주무세요, 여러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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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이건 나에게 하는 말. 저도 잘 자고 내일 잘 가서 리허설도 잘 마치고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를 완벽히 하고 있겠습니다. 다들 조심히 조심히 도착해주세요. 그리고 오프라인 행사이긴 하지만 온라인으로도 여러분을 뵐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요. 놓치지 마시라고요. <laughs> 내일을 위해서만 준비해둔 것들이 있으니 꼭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길 바래요, 여러분. 저는 그러면 이 응원봉 조금 기뻐서 자랑을 했으니 잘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, 여러분. 내일 봐요, 우리.
안녕!